여러분께서 너무나 잘 아시는 코퀴틀람 소코 프로젝트 한아름 H마트 바로 남쪽에 공사 중인데요. 첫 번째 phase North 타워와 South 타워의 입주가 올 6월부터 시작됩니다. 잔여 세대의 분양이 막 시작되었는데요. 가격이 공개돼서 이렇게 영상으로 빨리 안내드리려고 합니다. One bed C plan 517에서 522 square foot 남향 유닛이고요. 27층 유닛이 58만 5천 불입니다. Square foot당 가격은 1131불입니다. One bed plus den D plan 551 square foot 북향이고요. 28층 유닛이 63만 7,900불, square foot당 가격은 1157불입니다. 2 bed G plan 727 square foot 남동향 22층 유닛이고요. 83만 5,900불입니다. Square foot당 가격은 1149불입니다. 2 bed H plan 825 square foot 북서향 유닛이고요. 29층 유닛인데 판매 가격은 90만 5,900불입니다. Square foot당 가격은 1,098불입니다. 3 bed plus den I plan이고요. 북동향 1014 square foot 판매 가격 99만 9,900불입니다. 26층 유닛이고 square foot당 가격은 986불입니다. Buyer incentive가 있는데요. 6개월 모기지 payment에 대한 인센티브가 있습니다. Deposit 5%는 계약 시 납부하시고 잔금은 컴플리션 때 납부하시면 됩니다. 3월 2일 토요일부터 계약 가능하시고요. 실제 지어진 콘도 내부로 들어가서 디스플레이된 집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